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목사입니다. 2022년 2월 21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4편 17절 말씀, 의인과 기도와 응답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시편 34편 17절 말씀. 아멘. 묵상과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들에 있어 모든 전제는 의인이라 할 수 있고, 그러한 의인은 본질적으로 말씀과 직결되지 않을 수 없으며, 실상 의 그 자체이시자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이시기에 진짜 의의 중심, 실체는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 근본적으로 하나님 자체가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말씀과 함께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말씀대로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분이시기에 말씀의 백성된 자들이 말씀대로 간구하는 제목들에 있어 말씀대로 응답하시는 것이며, 그와 같은 응답과 역사들에 있어 직접적으로 그 역할에 따라 그러한 실제와 경험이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해 말씀영이신 것이고, 심지어는 그 목숨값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시어 말씀도 십자가를 지시며 말씀도 다 이루신 분이시기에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특히 그러한 역사들 중 대표적이라 할 수 있는 기도의 응답은 말씀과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입니다. 반면 말씀과 관계없는 자들, 곧 구원에 참여한 것이 아닌 죄악에 속해 있는 자들은 애초에 기도도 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응답이라는 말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이고, 한편 구원에 참여한 자들이라 하더라도 죄와 세속과 자기 소견과 불신앙 등으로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에는 응답들이나 하늘의 힘과 형통들은커녕 하나님께서 아비의 심정으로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진정 더 이상 악을 반복하지 않으며 속히 돌이키고 하루바삐 제대로 된 믿음에 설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라도 사람 막대인 신세칙 등과 같은 징계들을 주시는 경우들이 많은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기도 응답들, 하나님이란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을 생생하게 누리고 풍성하게 경험하는 모든 전제와 우선과 기준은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처럼 여러 모양의 예표와 모형들, 계시와 약속들 등을 통해 오실 메시아를 믿었든지 또 오늘날 우리들처럼 오실 메시아를 믿든 반드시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고 의롭다고 칭함받으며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 말씀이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전부일 수는 없는데 참으로 그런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 있어 아직 세상 끝날이 된 것도 아니고 신령한 몸을 부활한 상태인 것도 아니기에 오히려 엄한 세상에서 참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야 하는 현실이기에 적지 않이 죄와 세속과 불신앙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사단 마귀 유혹과 시험과 공격들 등으로 인해 병든 신앙, 죽은 듯한 신앙이 될 수 있는 실상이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림에 약속된 성령님이라는 하늘의 힘과 은혜로 죄가 아닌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진짜 우리의 힘이나 의, 세상의 능이나 방법으로는 죄를 이길 수도 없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제대로 믿을 수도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늘 힘과 은혜로는 가능하며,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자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고 풍성하게 응답하시기 합당한 의인의 삶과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일상에서의 날마다 순간마다 모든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 인류 역사 상황들 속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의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특히 응답과 복들에 있어 모든 중심과 근본과 실체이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을 하나 되신 분이시며 말씀의 신앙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사람이 못하고 세상에 짐작지 못한 하나님의 일들을 말씀대로 보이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삼위일체라는 존재나 개념 자체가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인류의 모든 역사들, 오늘날 우리들 심지어는 태초의 천지창조나 창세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달라지거나 분리되거나 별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동일하고 함께이며 그 칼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고 완전하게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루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역사들이 있어서 그 역할에 따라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 일들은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게 하시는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러한 모든 하느님과 구원 일들을 우리 인생들이 믿음으로 특히 기도와 함께 값없이 경험하고 공짜 같은 선물처럼 누림들에 있어서 그 역할에 따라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시고 온 우주보다 더 크시며 영혼보다 더 작으실 수 없는 성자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모든 대속과 대신들 나온 과평 등을 위한 필요한 값을 다 치르시고 지불해 주시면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것이 직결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동시에 모든 실제와 경험들에 있어서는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의 영이시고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정말 맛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게 하시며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과도 그까지도 직결되는 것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 66 운동은 유다서 파트 기도와 응답과 살아있는 신앙과 성령님의 실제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의 모든 곳에서 원론주 일상의 모든 역사 현장 속에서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로 함께 하시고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고 하나 되어 역사하시며 결코 그렇지 않으실 수 없음은 우리 얼굴에서의 눈, 코, 입이 분리되거나 별개일 수 없음과 마찬가지라 할 수 있고, 세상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나 개념 자체가 그 어떤 시대나 나라, 상황과 대상 등에 따라 잠시라도 단 한 번이라도 분리되거나 따로일 수 없고 하나로서 한 뜻을 이루는 의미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누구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인데, 사실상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렇게 사는 것이 불가하고 세상 자신의 힘이나 세상의 능으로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할 수 있으며, 진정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라 하더라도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에 늘 깨어 있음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때의 다윗이나 베드로와 같은 믿음의 대선배들에게서도 볼 수 있듯이 오히려 죄와 어려움들에 더 빠지기 쉬운 실제들이자 현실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유일한 방법은 마치 어두운 방에서 불을 켜기 위해 스위치를 켜고 단추를 누르듯 사도 바울처럼 순간순간 다른 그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럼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죄가 아닌 말씀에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애초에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며 거듭나게 된 것부터가 사람의 힘이나 세상의 방법일 수 없었던 것이며, 참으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에 있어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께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일들을 직접적으로는 그 예수님의 약속하신 성령님께 실제가 되고 정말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으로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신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으로 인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의 구원을 믿음으로 곧 그 십자가를 붙잡으면서 그 이름에 약속되어 있고 십자가 구원에 함께 일하시는 성령님, 진짜 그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룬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전지전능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움으로 애초에 마치 목욕하듯 하나님의 것이 되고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일 뿐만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삶의 자리 사역 현장에 있어서도 순간순간 그렇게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로 제 세속과 싸울 수 있고 범한 죄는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으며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이 되고 그와 함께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나타내는 깨어있는 신앙, 살아있는 믿음이 실제적으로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지극히 거룩한 믿음의 자신을 세우며 성령님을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예수님 이름 가운데 약속되어 있으신 성령님께 실제로 역사하심을 믿으면서 기도함과 동시에 말씀의 영으로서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 일하시고 실제가 되게 하시는 그러한 성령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 합당하도록 죄나 세속에서 돌이키고 자복하며 오직 말씀의 사모함과 결단 가운데 살아있는 믿음으로 기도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나님께 보시기에 바로 그 시간 그 상황에서 우리들에게 있어 가장 필요하고 가장 최선의 것으로 응답하시는데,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 권력과 권세들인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의 인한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인 것이며, 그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본질적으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을 하나 되시며 말씀대로 모든 일들을 실행하시고 성취되게 하시는 분이시기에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신앙과 함께 실제고 생생하게 되는 것이며, 말씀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에서의 기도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정말 그러한 믿음과 함께 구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하는 가운데 직접적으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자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늘의 힘의 실제가 나타나 강렬하게 경험되어지게 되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말씀으로 하나 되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근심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유다서 1장 20절에서 25절 말씀. 아멘. 페북동 66 중에서 밀알서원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당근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 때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온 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